15만 원 주고 사왔어요. 괜찮아요. 그리고 엔진 미션 이 수리비 어차피 뭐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엔진 미션 되고 오일 교환 시기도 다 늦었고 앞에 라이닝도 다 됐고 이래갖고 작업.
배고프잖아. 인정.
안녕하세요는?
안녕하세요.
응.
사와디카.
좀 더 세게 해주세요.
냥냥.
그럼 또 뭐 있어?
좀 더 약하게.
약하게는.
바오바오.
<gasps> 지금 비트코인 하시는데요?
마이너스 19%입니다. 야, 빵. 아니, 더 죽어야 될 것 같은데. 진짜?
지윤이가 만든 주먹밥. 한번 먹어볼까요? 평가해달라는데. 원래 카카오톡 부르면 그거 해달라. 엄마 찍어봐. 아니, 여기 안에 이거 스탬프. 이거다, 첫 번째 스탬프.
이거
아니, 첫 번째 거.
이 섹션이.
응. 아니, 여기 맞춰서 찍어. 맞췄나? 엄마 뚜껑 안 열었다. 오, 아, 못 맞췄다.
아, 딱 맞춰 찍어야 되나?
아니, 그냥. 내 이런 거 강박 있다. 아, 나도 실패했어.
이렇게 딱 깔다가 내려와가지고는 이렇게 세운다.
응?
자,
라떼 아트가 또 안 하네, 그러면. 거품만 내네.
이렇게 거품 내는 걸로.
그러니까 라떼 아트.
여기 에스프레소 있잖아.
응.
여기다가 이 찰랑찰랑 거리기가 이 위를 붓고 좀 붓고는 이제 딱 대고는 야를 잔을 똑바로 너 이렇게 하나?
응.
진짜.
우리 커플 신발이네, 엄마.
응?
커플 신발.
올 거야.
우리 코코는 목욕을 참 잘해. 그때지.
머리카락을 좀 치웠어요.
응?
머리카락.
발도 씻고. 총!
아이고 좋겠다 코코.
아이고 따뜻하다. 아이고 따뜻하다.
코코 목욕 참 잘해요.
<laughs> 나가지 마세요.
<laughs>
코코 잠깐만. 금방.
냄새 좋네.
응. 잘 간다, 코코.
코코야.
코코 물 왜 갑자기 싫어하는데?
응.
원래 잘했잖아. 첫 번째 뭐 나올까요? 이거 좋아할 수밖에 없다.
오호.
실패할 수 없는 브랜드.
실패했어, 오늘.
오빠가 3만원짜리 자꾸 산다 했잖아.
10,000원짜리인데.
아, 10,000원짜리. 그러면 한 7장 살 수 있겠다, 오빠. 맞지? 아, 찍어 놓는 거야?
응.
왜?
응?
왜? 다음.
닥터 마틴? 이거 뭔가요?
닥터 마틴이요. 이번 달에.
네. 엄청나죠?
과연 뭘 것 같아?
슬리퍼.
어떻게 알았어?
느낌이 슬리퍼였어. 오. 60인데 맞는데?
오빠 270이잖아.
60인데?
아, 진짜? 걸어봐봐.
그거 뭐라고?
괜찮네.
괜찮지?
이게 더 잘 어울린다, 지금.
진짜.
응.
근데 성당 가야 되니까.
그래.
자신 있게.
누구한테 하는 말이야?
자기한테. 바로 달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, 둘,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지훈이 생일 축하합니다. 소원 빌어야 돼. 건강하게 해주세요.
이게 맛있어. 원래 오늘 끝나는데 고객이 와가지고 먹어야지. 잠깐만. 고기가 빨리 타가지고.
냉면도 있나 보네. 맞지?
그 어디 이름 뭐더라? 오마카세 그때 먹었던 거.
가포르테.
아포로테 그 국물 같은 거. 국물에 들어간 그 달라.
아, 달라. 어디 갈까, 얘?
차를 태워준다 하니까.
나 안 먹을래. 미지야, 미지.